자, 키네마스터 들어가야죠. 영상을 하나 가져온다. 영상을 하나 가지고 온다. 그 다음에 글씨를 넣는다. 닫고 글씨를 넣는다. 사람이 제일 딱 나타나는 곳에 타임라인 바를 위치하고, 그 다음에 레이어에서 텍스트, 그 다음에 내가 필요한 글씨를 넣는다. 핵, 핵, 요렇게. 이 글씨를 항상 최초에 위치시키고, 그죠? 글씨를 항상 이렇게 처음에 위치시키고, 키프레임 하나 딱 주고, 그죠? 키프레임을 딱 주고, 요 키프레임 나타나야 됩니다. 그래야. 그 다음에 밑에 영상을 이동시키면서 글자를 이동시킨다. 요렇게. 그러면 여기 밑에 키프레임 찍히는 걸 꼭 확인해라. 키프레임 자꾸 찍으면 헷갈립니다. 얘도 자꾸 찍지 마시고 천천히. 그 다음에 또 영상을 이동해서 글자를 이동. 그 다음에 또 이동해서 글자를 이동. 요렇게 적용, 플레이. 요렇게. 그러면 마라톤 하는 친구가 나와서 핵, 핵, 핵 나온다. 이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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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글자가 따라간다. 핵, 핵, 핵. 근데 소리가 지금 현장음이 하나도 안 들리니까 영상이 되게 밋밋하잖아요. 그래서 현장음을 하나 넣겠다. 현장음을 넣고 처음에 위치하고, 그죠? 글씨는 여기서부터 나오지만 현장음은 처음부터 나와야 되겠죠. 현장음은 오디오. 오디오가 현장음이 저 같은 경우는 있죠. 저 같으면 여기 시티 트래픽 사전에 받아놨기 때문에 있단 말이에요. 없으면은 여기 에셋 상품에 들어가야죠. 상점에. 상점에 들어가서 효과음에 검색란에 시티 트래픽이라고 딱 치면은 효과음, 뭐 지하철 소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겠지. 그 시티 트래픽을 다운받아서 활용하시면 된다.
다운받았으면은 여기서 오디오 효과음, 내 다운받았던 거 시티 트래픽에서 많이, 많이 시티 트래픽 엄청 많네요. 그죠? 이 중에서 내가 효과 가장 적당한 효과를 골라서 플러스 들어보고 꼭 플러스를 눌러야 된다. 플러스를 눌리지 않으면은 효과음이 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리고 닫고 플레이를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뒷부분 필요 없죠? 뒷부분은 필요 없으니까 정리 차원에서 트림을 해줘 버리면 영상이 완성, 하나의 영상이 완성된다. 노래방 자막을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떤 거냐? 쭉 이렇게.
잘 있거라 난 간다. 이별의 말도 없이 떠나가는 새벽열차 대전발 영시 오십 분.
자막이 없어요. 유튜브에 있는 영상을 다운받는 법을 내가 말씀을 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 요걸, 요걸 터치. 스톱, 스톱하고, 그죠? 요 밑에 보면 공유 있어, 공유. 공유 있죠? 공유를 선택. 그러면 쭉 나옵니다. 쭉쭉쭉쭉쭉, 쭉쭉쭉쭉. 여기 클립 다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완스토어에서 우리 세 번째 시간에 휴대폰에 있는 앱들, 휴대폰을 사면은 삼성에서 자동으로 깔아주는 완스토어라고 있어요. 오엔이 스토어. 거기에 들어가면은 클립 다운을 받는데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없어요. 완스토어 이거 받은 사람은 여기 딱 있을 거예요. 여기. 그럼 요걸 공유를 하는 거예요. 아까 그 노래를 클립 다운으로 내 공유를 해. 왜 클립 다운이 이런 다운받기가 참 좋거든요. 그럼 클립 다운을 선택.
딱 요렇게.
그게 없는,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그게 완스토어라고 있을 거예요.
아, 완, 아,
완스토어에서 클립다운이라고 앱을 설치를 하셔. 네, 그러면 돼. 그럼 이렇게 나와요. 오디오만 받을 것이냐, 비디오하고 오디오도 같이 받을 것이냐, 이렇게 딱 나와요. 클립다운 이게 좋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나는 두 개 다 필요하잖아요. 노래도 필요하고 영상도 필요하잖아요. 그러면은 비디오 엠피포로 다운받는 거예요. 엠피포를 딱 선택하면은 나는 이 다운 받았다네? 여러분들 다운 받으시면 된다.
저는
여기 보면은
선생님, 다운도 노래에서 다운받아 상관없.
어, 그거 상관없지. 자기 하고 싶은 거. 여기 요렇게 돼 있는 거, 요렇게 돼 있는 거는 다운 받을 수 있어요. 이 표시가 다운 받을 수 있다는 표시야. 그래서 영상을 올리는 사람이 이거는 다운 안 돼 하고 딱 체크를 걸어 놓은 것은 이 다운 표시가 안 나요. 자, 요렇게 다운 받는 법이 있고요. 여러분들 하다 보면 영상 다운 받을 일이 많잖아요. 그 다음에 아예 클립 다운도 들어가는 거예요. 아예 클립 다운으로 앱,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앱 중에서 클립 다운이 있을 거예요. 클립 다운, 클립 다운. 여기 클립 다운 있네. 요거의 클립에 빨간 바탕에 흰 글씨, 흰, 흰 바탕에 빨간 글씨, 이 앱이에요. 다른 앱 받으시면 그 사기야. 요, 요, 요렇게 된 앱을 까셔야 돼요. 자, 아까 그 유튜브를 보면서 그 영상을, 아, 너무 좋아. 내가 가지고 있고 싶어.
여기서 또 검색하면
어, 검색해서 하다, 바로 그 공유시켜가지고, 아니, 영, 뭐 영상을 보다가, 유튜브에서 영상을 보다가, 아, 이건 내가 진짜 내가 가지고 있으면서 보고 싶어. 명곡이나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면 그걸 바로 공유해서 클립 다운로드를 다운받으면 되고, 아예 이름을 알 때, 이럴 때는 클립 다운로드로 먼저 들어가요. 그죠? 그리고 여기, 이건 선정이죠. 닫고. 여기 검색어 또는 유알엘 주소 입력에다가 대전 브루스를 쳐볼까요? 대전
바로
브루스예요.
네.
음, 브루스. 음, 대전 브루스 검색. 이렇게 뜨네, 그죠? 그죠? 이걸 바로 터치해서 다운받으시면 돼요. 다운로드 하면 돼요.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아까 클립 다운에서 다운받았잖아요. 비디오를, 그죠? 그러니까 클립 다운 폴더에 영상이 들어가 있네요. 그걸 선택해서 요 타임라인 바에 딱 위치를 합니다. 타임라인 바에 그걸 가져왔으니까 이제 너는 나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영상이 들어왔으면은 이 영상을 선택. 자, 이 영상을 딱 선택하니까, 그죠? 영상을 선택하니까 이 영상에 대해서 교체도 가능하고 트림 분할도 가능하고 슬림도 가능하고 믹스도, 소리도 바꿀 수 있고 여러 가지 다 있잖아요. 그죠? 딱 선택. 해제하려면은 빈 곳에 터치. 영상을 선택. 그리고 밑에 그, 저, 저, 오른쪽 위에 있는 메뉴 바를 쭉 내리면은 클립 그래픽이라는 게 있어요. 클립 그래픽. 클립 그래픽이라는 메뉴가 떠요. 그죠? 이거 보니까, 아, 새끼 메뉴가 있네. 네, 클립 그래픽에 새끼 메뉴가 있어요. 이 클립 그래픽은 많은 때 사용해요. 내 영상을 좀 더 이렇게 자, 자막을 넣는다든지 좀 더 화려하게 꾸민다든지 간단하게 그렇게 할 때 이 클립 그래픽이라는 메뉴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럼 클립 그래픽 선택. 여기 있죠, 노래방. 노래방 하는 거. 나왔나요, 이거? 클립 그래픽에 노래방 안 떠요? 노래방 없는 사람은 또 어디로 가요? 뭐 이제 집으로 가야지. 그죠? 요 집 있네요. 클립 그래픽을 딱 선택하면 클립 그래픽은 다 있죠? 없어요? 클립 그래픽은 있잖아요. 클립 그래픽을 선택. 그 다음에 아이고, 클립 그래픽. 클립 그래픽 선택. 하면 어, 난 노래방이 없어. 그럼 어디로 가야 됩니까? 노래방이라는 게 없어. 그러면 이제 다운받으러 가보자 이거예요. 그러면 집으로 간다. 에셋 스토어라고 그러죠. 에셋 스토어로 간다. 여기서 좌측 메뉴에서 클립 그래픽. 여기 클립 그래픽 이 그, 그, 이 아이콘이에요. 여기다 좀 써놓으면 참 좋겠는데, 이건 뭐 앱 자체가 그런 걸 안 써놨네요. 그 다음에 스타일리시. 하위 메뉴에서 새끼 메뉴에서 스타일리시. 여기서 쭉 찾으면 노래방이 나오겠지 뭐. 보자고. 쭉쭉쭉. 여기 있네 노래방. 쭉 내리는 게 노래방이라고 했는데 검색란에 노래방 치도 되겠죠, 그죠? 노래, 노래, 방, 여기 있네 노래방. 노래방. 요걸 선택, 다운, 난 다운 받았으니까. 자, 다운 받았으면 이제 들어와 있겠죠? 다 다운 받아라.
스톱, 스톱. 그죠? 여기서 잘 있거라 나는 간다 이별의 말도 없이 그 이제 가사를 넣을 판이요. 음. 자, 요 클립을 선택, 클립을 선택, 그 다음에 클립 그래픽에 들어가서 클립 그래픽에 들어가서 노래방 선택, 노래방 하위 메뉴에서 일 번 여기다 이제 넣어야 되겠죠. 아이고, 잘 있거라 나는 간다 이별의 말도 없이. 잘 띄우고 있거라 띄우고 나는 간다 콤마하고 띄우고 이별의 말도 없이. 요 그죠? 이거 딱 들어가는 거야. 확인, 확인. 그럼 여기 황색으로 돼요. 황색으로. 황색으로 돼요. 그럼 아까 저게 잘 나올 때까지 요걸 앞에 걸 딱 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손으로. 손으로 딱 당겨요. 이렇게. 요렇게, 여기 요렇게 당긴다. 요렇게. 요렇게. 잘 있거라 나는 간다. 이별의 말도 없이. 다시 들어봅니다. 다시 들어볼게요. 다시 들어봅니다. 이제 플레이, 플레이.
잘 있거라 난 간다 이별의 말도 없이.
끝! 그죠? 여기까지 자막이 쫙 나와야 되겠죠, 이제. 그러면 이십칠 점 구이 초야. 이십칠 점 구이 초, 이십칠 초 정도에. 그 다음에 클립을 선택하고 다시 어딜 들어가야 돼요? 클립 그래픽으로 들어가서 자막으로 들어가서 클립 그래픽으로 들어가서 자막, 노래방으로 들어가서 일 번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또 노란색으로 됐죠, 이제. 그러면 뒷부분은 어떻게 해요? 요 이십칠 초까지 끌고 와야 돼. 뒷부분을 잡고 쫙 이십칠 초, 이십칠 초까지, 이십칠 초, 이십칠 초까지, 요까지, 요까지 이십칠 초까지, 요렇게. 조용필 노래가 싹 떠오른 데서 중앙에서 이제 내가 한마디 해야 될까? 나레이션 들어갈 때 어떻게 그럼 조정하느냐 하는 겁니다.
여기다 나, 이 점에서 나레이션 넣고 싶어. 이 정도에서. 이 정도에서 나레이션 넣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녹음. 녹음해서 넣으면 되는 거예요. 녹음. 요 이제 빈 곳에 터치. 녹음. 녹음. 휴대폰 들고. 시작. 여기는 조용필의 콘서트 현장입니다. 콘서트 현장을 생중계해 드리겠습니다. 스톱. 정지. 이제 내 녹음 들어간 거예요. 플레이. 플레이. 여기는 조용필의 콘서트 현장입니다. 콘서트 현장을 생중계해 드리겠습니다.
나만이 소리
이게 정신이 없잖아. 그 조용필 노래를 일 때 살짝 좀 낮추자 이거야. 그 부분 정도에서 소리가 싹 죽으면서 나의 음성이 쫙, 음성 넣는 거는 그죠? 음성도 다 할 수 있는 거 쉽잖아요. 녹음 눌리가 그죠? 시작. 여기는 조용필의 콘서트 현장입니다. 지금부터 조용필의 콘서트 현장을 생중계해 드리겠습니다. 정지. 들어간 거예요. 쉽다 이거는. 요럴 때 내 음성이 들리면서 노래 소리는 싹 죽는 걸로 한번 해보자. 그럼 클립을 선택, 노래를 줄이고 싶은 클립을 선택, 메뉴판에 쭉 내리면은 상세 볼륨이죠. 상세 볼륨. 상세 볼륨. 선택. 자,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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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표시가 지금 소리 표시, 소리 표시, 그죠? 이게 소리 표시야. 소리가 쫙 나오는 표시. 줄이고 싶은 곳에 여기 플러스 나오죠? 플러스를 하나 키, 키, 키프레임을 딱 줍니다. 이렇게 줍니다. 그 다음에 소리가 내 나레이션이 딱 들리고 끝나는 시점에 다시 노래가 들려야 되겠죠. 그죠? 그럼 싹 이동, 이동해서 이 정도 부분에 다시 플러스를 딱 찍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소리를 줄여야 되겠죠. 이제 줄이면은 줄이고 싶은 정도에 요렇게 이게 하나를 더 찍는 게 좋습니다. 여기다가 하나 더 찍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하나 더 찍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쫙 여기 낮추고 싶은 분 요, 요 클립을 이렇게 포인트를, 아이고 씨, 여기 쫙, 아이고, 아이고, 이게 왜 이래요? 어, 이거, 이거, 이거. 잠깐만요. 낮추고 싶은 곳에 타임라인 바를 딱 위치하고, 죄송합니다. 내가 지금 다빈치를 헷갈렸어요. <laughs> 여기 여기 낮추고 싶은 곳에 타임라인 바를 딱 위치하고 볼륨을 어떻게 해요? 쫙 낮추면 돼요. 요렇게 낮춘다. 요렇게. 그럼 이 부분도 낮아져야 되겠죠? 싹 옮겨. 타임라인 바를 옮겨서 요 위치분에, 요 부분에 여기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뜹니다. 여기 마이너스 뜹니다. 요걸 다시 싹 낮춰. 요렇게. 그죠? 요렇게. 요, 요걸 더 낮추고 싶어. 그러면 다시 요렇게 싹 여기다가 갖다 놓고 다시 딱 더 낮춰. 요렇게. 그러면은 노래를 들으면은 여기는 조용필의 콘서트 현장입니다. 콘서트 현장을 생중계해 드리겠습니다.
나만이 소리치며 울주리야.
멋있다. 자, 이렇게.